각자 번호 보고 자기 자리 찾아가시면 돼요.
영으로 이 번.
이 번, 삼 번. 자, 자기 앞에 몹 다 타겟팅 하셨죠?
네.
네.
네, 셋, 셋 땡길게요. 하나, 둘, 셋.
네.
어, 사 번 뭐야?
공유가
어, 겨, 완전 겹쳐버렸는데.
많아.
아우, 심해.
아, 큰일 났다.
겹쳤다.
어? 뭐, 홍이 죽었다.
아, 네, 저 다시 살아, 사, 일어나서 내려올게요.
왔어요.
잡았어요? 예.
아, 이, 이 번 말하고. 어, 나 그거 어떡할 거야.
이 번. 어, 바로 삼 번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첫 번째 한기 정령님 보낼게요.
영. 여기. 백방향으로 돌아가.
한기 받으시는 분 정령님 드리면 돼요.
벗고.
어, 어디, 연, 연결자 누구라 할땐 그때그때 불러드릴게요.
예.
온유님 머리 위에 징 하나만 해줘.
네, 보내주세요.
해골 좋아하셔.
네, 해골도 좋아요.
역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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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혹시나 만약에 감옥이 나오면 아까처럼 그렇게 작업을 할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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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잡았는데?
변신!
아, 서, 서리 감옥, 서리 감옥이 나오더라.
어글자만,
<laughs> 그래서 감옥 깨면서 옛날처럼
음.
어글자만 남겨두고.
어, 발에 때, 때리는 거예요?
네네, 바로 치시면 돼요. 온유님 거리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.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, 얼순.
지금 랩도 없어요. 그 문 여는 거 좀비 모드 없어요.
네네, 그런 거 없어요.
아,
어, 형 근데
정석대로 잡으셔야 돼요.
네, 지금 패치돼갖고, 죽으면 못 들어와요.
그 다섯 명 못 하잖아. 어? 음, 마세요.
얼순 엘프.
어, 내가 이된,
홍삼님 맞지 마세요. 얼순 홍삼이.
얼었다.
얼순 홍삼이 한 번 더. 냉각 나와요. 한기 정형님 드려요. 정형님은 받으시면 호법 주시면 돼요.
네.
네. 호법 주세요.
한 번만 드렸어요.
네. 반드시 쉬고 계세요. 얼순 호법이에요. 뒤로 빠지세요.
부활진입 안 가도 된다는 거예요?
아, 부활지점 가셔야 돼요. 거기서 그냥 문 앞에서 대기하시면 돼요. 이제 끝나신 거예요. 본인 역할은.
아,
네네.
이게 바뀌었더라고요.
쉬고, 쉬, 네네, 쉬고 계세요, 그냥.
그 이렇게밖에 없네.
안 봐도 되겠는데?
음, 안 봐도 될 것 같긴 하다.
오, 옷상만 넘기면 되네.
음. 얼순 홍삼이, 홍삼이 밖에 계신데 어떻게 홍삼이님을 봐?
들어가네. 희한하네.
이게 무슨 다 있어? 어, 나 부르다 깜짝 놀랐네. <laughs> 밖에 있는데?
네.
자, 한기 나와요.
옷사, 가는데.
검마님 호법 주세요. 호법 주세요. 싸, 싸죠? 자, 이제 우방 나올 거예요. 다리 볼게요. 치우님 쪽으로 우리 이동할게요. 치우님은 한 칸 옆으로 가주세요.
네.
치우님 쪽으로 갈게요, 우리.
나 옮겼어요.
어, 아니야. 입구 떨어졌어.
아, 안 가도 되겠는데?
야, 제가 홍삼이님을 인식을 하는데, 얘가?
어디 간 거야? 어, 웃기네.
그러다 리, 리셋 되는 거 아니야?
어, 희한하네, 이거.
그래.
그럴 수도 있죠.
얼순 검마예요, 얼순 검마. 다 끝나가요. 조금만 집중할게요. 이제 끝났어요.
이게 별 싫어하네, 다 보겠네. 자, 끝났어요.
딜이 좀 이게 있어야 더 수월하고, 안 노는 게
네, 범마님,
수고하셨습니다.
들고 그러네.
야, 약속한 대로 금방 끝내드렸어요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